전승절 참여 요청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중국 정부가 이제 한 달 반 남았죠. 9월 3일 날 천안문 광장에서 전승절 80주년 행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 초청하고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지금 그 참석 요청을 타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께서 참석하실 계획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어떤 확정적 답변을 드릴 수가 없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 의견 말씀드리면 저는 참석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세 가지만 우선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전승절의 의미에 대해서입니다. 혹시 전승절이 뭐를 축하하는 그런 행사인지 아십니까?
네.
예, 말씀해 보시죠.
네. 중국이 그 일본을 비롯한 외세를 이겨냈다는 그런 것을 승리를 자축하는 행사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는 6.25 전쟁에 참전해서 미군과 싸워서 이긴 것을 또 축하하는 것도 있다는 것도 아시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여기 만약에 우리 대통령이 참석한다면 대한민국 침략 기념식에 참석하는 것과 저는 같은 의미를 가진다. 그래서 이 참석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 동의하시는지요?
네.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측면을 또 충분히 고려해서 참석 수위, 참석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만약에 그때까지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지 못할 경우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 전승절에 참여하게 되면 순서가 뒤바뀌게 됩니다. 앞으로 어느 나라를 먼저 방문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저 평생 외교 분야에서 일을 하셨으니까 아실 테지만 만약에 정말 그렇게 된다면 한미 동맹 기조에 혼선으로 작용할 우려가 대단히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사실 2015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전승절에 참석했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그 결과적으로 보면 그게 북핵 억제도 실패하고 그 다음에 사드 배치 이후에 중국의 경제 보복이나 관계 악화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정치적 외교적 실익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례들, 과거 사례의 교훈을 이렇게 되짚어 볼 때 이번에 이 80주년 전승절에 이 대통령께서 참석하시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그런 말씀 드리는데 동의하시는지요?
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포인트들을 잘 고려해서 그 건의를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중국의 서해 구조물 알박기입니다. 아시겠습니다만 사실 2000년에 한중어업 협정을 체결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양국의 200해리 배타적 경제 수역이 겹치는 곳, 그러니까 PMG라고 하죠. 한중 잠정 조치 수역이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만, 거기서는 자원을 채취하거나 구조물 설치를 금지를 하고 단지 이제 공동조업만 가능한 그게 이제 양국이 맺었던 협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 중국이 연어 양식 시설이라고 구조물인 선란 1호, 선란 2호 설치하고 그리고 또 석유 시추선을 개조한 가로 100m, 세로 80m의 관리시설 플랫폼까지 이렇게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 지난 2월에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온누리호가 현장 확인차 접근한 것조차 이렇게 차단을 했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건 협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네, 협정의 정신에 분명히 위반되는 것입니다.
예, 사실 저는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지금 보면 중국이 남중국해나 동중국해에서도 처음에는 인공섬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구조물을 설치하고 인공섬이 아니라고 했는데 나중에 거기에 공항 설치하고 해양주권 주장하고 결국은 주변국과 충돌을 야기를 했죠. 그래서 저는 어떤 구조물을 설치했다고 해서 방심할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언제든지 군사시설로 바뀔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는지요?
아직 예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런 만약의 경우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그런 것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게 사실 외교부에서 저는 하셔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관련해서 이재명 정부에서 전략이나 대처 방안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이미 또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네, 그러한 조치에 대해서는 강력히 항의하고 또 적절한 대응 조치를 취하는 등 여러 가지 단호한 대응 방안을 만들어 나가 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방법도 있지 않겠습니까? 해양권익 수호가 절대적인 안보 가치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만약에 중국이 계속 퇴거를 거부한다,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유사한 위치에 구조물을 설치하는 등 비례적 대응에 나서는 거죠. 그런 방법들도 검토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의견 가지고 계십니까?
네, 그런 방안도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